제가 그 성명서를 쓰고 오늘 여기 나오려니까 이게 도대체가 이게 말이 되는 짓을 하고 있는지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라는 거는 선거를 감시하고 공정하게 실시하라고 만든 기관인데 이 기관을 우리가 또 감시를 해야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아까 우리 황교안 총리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이 선거관리관이 우리가 감시해야 되는 이 선거관리가 중앙관리위원회는 해체해야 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하라!
해체하라!
성명서 40 총선 부정선거 방지를 위한 중앙선관위에 대한 국민의 명령. 4월 10일 총선 30일 앞둔 오늘 지난 1월 31일 40 총선에서의 부정선거 방지를 위해 우리 선거개혁 국민연대가 전한 국민의 명령에 대한 중앙선관위의 무성의한 답변으로 국민들의 불안이 더욱 커졌기 때문에 21개의 시민단체로 구성된 자유와 연대와 함께 두 번째 국민의 명령을 전하고 중앙선관위가 국민의 명령에 복종할 때까지 굳게 뭉쳐 계속 투쟁하기로 결의하였다. 우리는 두 번째 국민의 명령을 전달하면서 먼저 중앙선관위원장에게 재차 강조하는 것은 지난 1월 31일 중화민국의 총통선거가 완전 수개표로 한마디의 부정선거 의혹도 없이 무결성 선거를 치름으로써 중화인민공화국이 대만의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도록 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내었기에 우리 국민 모두가 중앙선관위의 대만과 같은 완벽한 선거를 치르라는 명령을 다시 전한다. 또한 지난 1월 31일 첫 번째 국민의 명령에 대한 중앙선관위원장의 무성의한 답변서는 중앙선관위가 2020년 4.15 총선 이후 부정선거에 대한 고발과 공명선거를 위한 우리 애국 시민들이 피눈물 나는 국민의 투쟁과 불신에도 불구하고 추호의 반성도 없이 변명으로 일관한 바 다음과 같이 국민의 명령을 전한다.
첫째, 중앙선관위는 투표지 분류기라는 전자개표기 사용을 중단하고 대만과 같이 완전 수개표를 실시하라. 중앙선관위는 첫 번째 국민의 명령에 대한 답변서에서 정보 시스템과 기계장치 등은 보조수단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선투표지 분류기 사용 후 심사집계부 개표 사무원이 확인하는 수검표를 추가하겠다고 하였는 바, 이는 2020년 4.15 총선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제기됐던 개표 방식과 유사한 절차이므로 대만과 같이 수개표와 발을 정자를 손으로 직접 써가며 집계를 먼저 실시하여 당락을 결정하고 통계 처리해야 하며, 믿을 수 없는 보조수단인 정보 시스템과 기계장치는 중앙선관위 자체적으로 쓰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라. 거기에다가 투표지 분류기라는 전자기기에 USB 매체 제어 프로그램을 적용하겠다는 것은 전 세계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북한 해커들에게 먹잇감을 주는 어리석은 짓이다. 그야말로 보조수단은 참고용으로 쓰고 대만식으로 완전 수개표를 실시하라. 둘째, 중앙선관위는 상위법인 선거법 157조 8항에 따라 사전투표관리관 도장을 날인하라. 중앙선관위는 답변서에서 하위 규정인 제84조 3항의 인쇄 날인이 대법원이 법의 위반으로 볼 수 없다고 판결했고, 사전투표 관리 절차로 CCTV 등 선거 부정을 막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 있으며, 그래서 배춧잎 투표지, 좌우 여백이 다른 투표지 등 이상한 투표지가 위조된 투표지로 볼 수 없다는 판결을 강변했다. 하지만 앞서 첫 번째 국민의 명령서에서 언급한 바 우리 국민 대다수는 중앙선관위 선거 부정과 부실을 심판해야 할 대법관이 심판을 받아야 할 중앙선관위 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중앙선관위와 범인을 지목하지 못해서 증거로 볼 수 없다라는 코미디 같은 판결을 한 대법관들을 완전 불신하고 있다. 그래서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중앙선관위에 대해 세 번이나 사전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날인하라는 요청을 하였고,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 경찰을 총동원해서라도 투표함을 졸졸 따라다니는 감시를 하겠다고 했으며, 중앙선관위가 사전투표 관리관 개인도장 날인에 대해서 공무원과 예산 부족, 투표 시간의 제한 등의 부정선거를 자행하겠다는 소리와 다를 바 없는 헛소리 같은 핑계에 대해서 100억 이상의 예산 지원과 공무원 동원, 휴가 보장과 사전 예행 연습으로 개인도장 날인이 선거 시간을 지체하지 않는다는 완벽한 답과 대책을 내놓았다. 퇴역한 법관들이 선거관리위원장 직책이 상임이 아니라 선거관리에 집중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선거관리 공무원들이 부정선거 획책을 막을 수 없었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그래서 선거관리 공무원의 부정을 중지시킬 수 없다는 고백임을 알아야 한다. 중앙선관위는 4.10 총선에서 투표관리관 도장 날인을 반드시 실시하라.
실시하라!
셋째, 중앙선관위는 사전투표소에서 사전선거인 자필 서명 명부를 비치하고 투표자의 서명을 반드시 받아라. 중앙선관위가 부정선거의 주범으로 인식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은 사전선거가 부정선거의 온상이며 그 핵심은 사전투표자 본인의 서명이 없기 때문이라고 본다. 중앙선관위는 답변서에서 사전선거에서 종이로 된 선거인 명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국회에서 입법정책으로 결정해야 한다라고 했지만, 사전선거관리관 도장 날인에 대해서는 법 제157조 8항 투표용지의 날인, 교부 방법 및 기표 절차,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도록 위임하고 있다고 한 조항을 근거로 인쇄 날인으로 갈음하고 있다고 주장하였다. 따라서 중앙선관위가 부정선거를 획책하고 수행하는 부정한 기관이라는 국민적 의혹을 벗어버릴 의지가 있다면 제157조 8항에 위임된 그 밖에 필요한 사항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을 정하여 사전투표자들의 본인 서명을 반드시 실시하라. 중앙선관위 모든 공무원들은 자유민주체제의 수호자로 자랑스럽고 명예로워야 할 선거관리 업무 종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2020년 4.15 총선 이후 부정선거라는 명예를 쓰고 대다수 국민들이 속풀이 선거, 배춧잎 투표지, 좌우여백이 틀린 투표지, 빳빳한 투표지, 해킹당하는 서버, 부정세습 공무원 채용 등 부정선거와 부패의 주범들로 인식되고 있음을 심히 부끄러워해야 한다. 그 책임은 중앙선거관리위원인 위원장 노태악, 상임위원 기필권, 김창보 위원, 이승택 위원, 정은숙 위원, 조병현 위원, 조성대 위원, 박순영 위원, 남래지 위원에게 있다. 그대들에게 국민이 명한다. 다가오는 40 총선에서 중화민국과 같은 무결성 선거를 위해 지금 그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선거관리관 개인 인감 날인과 완전한 수개표 실시, 사전투표자 명부에 투표자가 자필로 서명하게 하는 것, 그것뿐이다.
옛날에 나한테 이거 고장 났다고 충전 안 된다고 줬던
이와 같이 간단하고 쉬운 국민의 명령을 수행하지 못해서 또다시 부정선거가 터진다면 대한민국의 사법체계와 선거관리제도는 순식간에 무너질 것이며 분노한 국민들은 그대들과 하나의 카르텔로 묶여있는 것으로 판단되는 대법원의 심판대가 아닌 프랑스 대혁명 당시 마리 앙투아네트와 루이 16세, 로베스피에르가 당한 처형의 심판대에 세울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중앙선관위는 4.19의 피 흘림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라. 이것이 국민의 마지막 명령이다. 2024년 2월 11일 자유연대 및 선거개혁 국민연대 일동. 이상. 충성!